전 세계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 잡은 한류. 케이팝, 케이드라마부터 태권도, 한식 같은 우리 전통 문화까지. 한류는 전 분야에 걸쳐 놀라운 인기를 끌어내고 있는데요. 한류가 모두의 문화로 자리 잡는 그날까지 함께할 한류 세상과 통하다. 그 첫 번째 이야기는 세계인의 건강식으로 자리매김한 한식입니다. 한국에 살고 한식을 먹고 즐기며 자타공인 한식 애호가가 돼버린 삼 인방. 이들이 바로 한류 세상과 통하다 한식 이야기를 함께할 주인공들입니다. 첫 번째 주인공, 한국의 매운맛을 이해하는 이탈리아 여인 라우라.
안녕하세요. 이탈리아에서 온 라우라예요. 이탈리아랑 벨기에 혼혈이에요. 그래서 한국에 온 지 육 년 반 됐고, 처음에는 고추랑 마늘 잘 못 먹어서 좀 매운 것도 못 먹고 못 먹겠던 음식 많았지만 지금 거의 다 먹고.
삼 인방의 청일점, 한식 꿈까지 꾼다는 한식 애호가 가브리엘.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가브리엘입니다. 아, 한국에 산 지 한 칠 년 됐어요. 미국에 갈 때마다 그 한식, 한식 꿈도 꿔요. 너무, 너무 먹고 싶은 마음에.
삼 인방의 막내, 시원한 한국탕의 맛을 이해하는 샤흘로.
저는 율다시와 샬로라고 합니다. 저는 우즈베키스탄에서 왔습니다. 네, 저는 지금 한국에 산 지 거의 삼 년 반 됐고요. 네, 한국의 그 국들이 갈비탕, 설렁탕 그런 거 있거든요. 되게 마음에 들고 양도 많고 건강에도 좋다고 들었으니까 이제 맛이 약간 입에 맞아요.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이들이 떠난 오감 만족 한식 여행. 그동안 좋아는 했지만 알 수 없었던 전통 한식 이야기를 만나봅니다. 한식 이야기를 찾아온 삼 인방.
어, 또 왔네요.
이쁘다.
시간이 멈춘 듯 고풍스러운 아름다움을 간직한 이곳. 이곳이 바로 삼 인방의 한식 여행이 진행될 곳입니다. 집안 곳곳 느껴지는 한국 전통의 향기. 한식을 맛보기도 전에 한옥의 매력에 흠뻑 취할 것만 같은데요. 이곳에서 어떤 한식을 만나게 될지 궁금해지네요. 그런데 이때 삼 인방의 눈길을 사로잡은 것이 있었으니
이, 어, 이거 뭐지?
어?
이거 뭐예요?
이거 어, 여기서 뭐 된장이랑 고추장 김치 만드는 곳인 것 같은데?
이거 열어보면 안 돼?
어, 원래 열면 안 되는데 좀 사람이 없으면 와,
한번 사람이 없은. 오!
음,
와, 이거 누가 만진 것 같은데 벌써?
음,
이렇게.
어, 아마 고추장일걸?
이거 손으로?
고추
그런 것
여기 제일,
된장인가?
같아요.
제일 오래
예.
고추장.
살았잖아요.
네,
한국에서. <laughs> 설명 좀 해주세요.
<laughs>
이거 처, 처- 처음 열어본 거예요.
아, 진짜야?
원래
그래, 원래 이거 뭐 추반 비밀이니까 사실은 열면 사람이 화가 날 수도 있을 텐데.
아, 어.
내가 알기로는 김치 같은 거 일 년에 한 번, 두 번
물어보자, 물어보자.
그래, 물어보자.
만들고. 음.
과연 이 고추장의 주인공은 누구인지 삼 인방을 따라가 볼까요?
이 집인 것 같은데?
벌써부터 해결해야 할 궁금증들이 많은 삼 인방.
이거는 아마 고, 고가?
오래된 전통 한옥이 첫 번째 궁금증의 힌트는 아닐까요?
고가? 어, 음, 이 집인 것 같은데?
어, 맞아, 맞아.
그러면 한번 같이 부를까? 하나, 둘, 셋. 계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아유, 이뻐라.
<laughs>
처자들이죠? 결혼 안 하셨죠?
네, 네, 아직.
네.
저, 네, 저 결혼했어요.
<laughs>
결혼했어요?
네.
근데 총각 같아요. 총각이나 다름없는 남자 같아요.
우리 한국 전통 음식 배우려고 왔는데 여기 맞네요?
네, 잘 오셨어요.
어, 네.
제가 들어가서 안내해 드릴게요.
아, 네.
네, 이쪽으로 따라오시죠.
네? 아,
집 안으로 들어오니 옛 정취가 더욱 느껴집니다.
와.
요즘은 보기 힘든 전통 한옥. 오랜 세월 이곳에서 세월을 보냈을 우리 조상들의 손길이 곳곳에 묻어나는데요.
와.
어,
꽃, 꽃도 있어요. <laughs>
어, 근데 이 집이 몇 년 된 거예요?
아, 이 집은 백육십 년 됐어요. 그러니까 옛날에 종갓집이에요.
와.
전 종부고. 그러니까 황해도가, 아, 배천조 씨가 황해도예요.
오,
그러니까 집들이 굉장히 낡았죠. 오래돼가지고. 그죠?
그래도 이뻐요.
너무 이뻐요.
진짜 이뻐요.
이리 오세요.
오.
이게, 이게 뭐예요?
우물이에요.
우물?
백육십 년 된 우물.
우와,
우물 뭐, 뭐지?
네. 우물?
네.
이 드라박으로 옛날에는 물을 퍼가지고 길어 올랐어요.
어?
지금
지금도 물이 있,
아,
물이 있어요?
있어요?
물이 있어요.
아.
오.
그러면 이, 이 물
백육십 년 동안 계속.
네네.
마셔도 되는 거예요?
네, 마셔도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현대 와서는 사용하지 않죠.
<laughs> 와, 그러면 옛날에 이 물로 뭐 하셨어요?
옛날에 빨래 빨고 씻고 마시고 다 그랬었어요.
오. 아, 너무 안 보여.
어, 안 보여. 오, 보여, 보여.
물이, 물이, 물이 조금 보이긴 한다.
어, 진짜 깊다.
와, 생각보다 깊어요. 와, 진짜 깊어요.
예.
와. 아. <laughs> 와, 에코 되게 심하다.
집안에 우물이 있는 건 부잣집이에요. 그러니까 마을에 우물을 파서 공동으로 썼어요.
어.
근데 이제 요거는 집에 자기 집만의 우물이니까 우리 현대 자가용 한 대 있는 거하고 똑같아요.
와. 어, 이거 아까.
네, 이쪽으로.
그리고 한옥에 빠질 수 없는 또 하나의 공간,
<laughs>
장독, 장독.
장독대.
요거는 네, 민들레 식초입니다.
민들레 식초.
음.
민들레 식초, 하얀 민들레.
이천십삼 년.
그죠?
와.
요거 집어넣을까요?
어, 근데 물이, 물이 없어요.
아, 요거는 걸렀고 이제 요게 건더기예요. 이렇게. 양내나 양내나.
어.
여기서.
음.
여기서.
음.
어.
한번 만져봐도 돼요?
맛 좀 보여드릴까요? 아니요, 뭐. 자요. 입에 넣으세요. 이게
먹어봐.
아, 이거 뭐?
먹어봐.
겁내하세요.
어.
<laughs>
되게 약에 지금 보약 한 사발씩 주는 거예요, 지금.
어, 신기하다, 냄새.
응. 응.
어때요?
음, 음, 식초 맛 조금 조금 나와요.
맛이, 맛있어요.
음, 괜찮네요. 음.
음, 맛있는데?
어, 약이죠. 맛있죠.
음, 생각 따라요.
생각보다. 어, 달죠.
네.
한국은 발효 음식이에요.
아,
그러니까 오래도록 이렇게 항아리에다가 묵힌다는 얘기죠.
맛있다.
색깔이 진짜 이쁘네요.
<gasps> 진하다, 생각보다.
오미자,
어, 오미자, 오미자 차?
오미자.
오미자, 예,
오미자 차?
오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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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잘하네. 오미자 것만.
음, 너무 맛있어요.
기도하면서 맛봐요? 다 먹어요.
다 먹어요? 음, 아, 맛있다.
응? 그러면 한쪽으로 해야 되겠네.
시럽.
이쪽 끝에.
감사합니다.
음.
어때?
아, 맞아, 맞아. 저렇게 먹어야 돼.
아, 미안해요.
음,
입술 안 대고.
<laughs>
응.
음.
어, 이제 조금씩 먹어봤으니까 좀 배고프진 것 같은데.
어, 먹으러 갈까요, 그럼?
어, 네!
네, 이쪽으로 오세요.
네.
이쪽으로. 네.
<laughs> 어.
지금까지 한식 맛보기였다면 이제부턴 진짜 한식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국까지 들고.
다 함께 출발!
와, 어, 맛있겠다, 진짜. 오,
세계인의 건강식으로 불리는 한식. 한식은 채소와 고기가 적절히 섞여 영양의 균형을 잡고 튀기거나 볶기보다는 굽고 쪄 요리법까지 건강합니다. 맛뿐 아니라 아름다움까지 담고 있는 한식. 삼 인방에겐 아주 행복한 시간이 될 것 같은데요.
아, 도토리 많이 들어간다. 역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 냄새 좋다.
코리안 스파게티.
<laughs>
<laughs>
이탈리아 스파게티랑 비슷하네요.
음.
한국에서 보통 스파게티 먹을 때 뭐 크림 소스나 토마토 소스 많이 들어갔지만 이탈리아에서 그냥 야채만 뭐 간단하게 소스 만드는 게 되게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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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올리브유 파스타, 파스타 거의 비슷해요.
음, 올리브오일 파스타랑
음.
음,
비슷해요.
음,
어, 신기하다. 그렇게 멀리서 비슷한 음식 먹을 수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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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있어요.
음, 맛있게. 음. 아, 요거는 갈비찜이에요.
네.
한국의 전통 음식이기도 하죠. 요건 무입니다. 근데 무가 너무 이쁘죠?
네.
네.
무하고 홍당무. 그 다음에 밤, 대추, 은행을 넣어요.
사실은 이거 제 제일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에요. 한국 음식.
아, 그래요?
예.
안 좋아하는 게 없는 것 같은데?
네, 네, 맞아요. 근데 근데 제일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네, 바로
아, 그래요? 아, 고기를 좋아하시는구나.
네.
먹어보세요. 그렇게 잘라 먹는 게.
어, 부드럽, 부드러워요, 진짜.
간이 배어 있죠.
음.
깊이가 있죠. 딴 데서 갈비찜 드셔보셨잖아.
음.
네. <laughs>
눈물 좀, 좀 흘려요.
어, 눈물 흘리세요. 가, 감동을 받아서 눈물을.
음, 네.
너무 맛있다.
이게 양념이 막 딱 안에, 거기 안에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네, 다 스며들었어요.
다 수분하고 진짜, 진짜 맛있어요.
음. 지금 다 여러 음식 먹어봤는데 어떻게 보면 매운 음식은 김치밖에 없었던 것 같은데, 어, 그렇게 맵지 않은데 원래 한국 외국인의 입장에 한국 음식 대해서 생각하면 항상 매운 거 제일 많이 생각하잖아요.
김치도 덜 맵진 않고.
근데 여기는 고추라고 그렇게 음식 많은데 매운 거는 별로.
어, 좋은 질문 하셨어요.
네.
근데 이제 김치도 옛날에는 좀 자극적인 음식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우리 한국이 세계화가 되면서 좀, 좀 덜 자극적인 음식으로 약간씩 바뀌어가고 있어요. 그렇다고 전통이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 모든 담는 방법이나 모든 요리는 전통을 중심으로 해요. 하지만 맛은 조금 그 덜 맵게 그런 방향으로 가고, 오늘 드셨던 음식들을 혼자만 기억하지 마시고 주변의 친구들이나 외국인 친구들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한국 음식, 음식의 우수성을 좀 전달해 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좋, 좋아.
나중에 찾아오겠습니다. <laughs>
네, 꼭 찾아오십시오.
이거 뭐야?
이게 버섯?
그야말로 한식 삼매경. 좀처럼 숟가락을 놓지 못하는 삼 인방.
약간 양념이.
하지만 먹는 것만으론 한식을 알 수 없는 법. 다음 단계로 가시죠.
네.
네.
그럼 우리 이제부터 맛있는 음식 만들기 체험하기로 해요.
네.
네.
네, 좋아요?
네.
네.
특제로 들어가서 하죠. 네, 한국의 대표적인 음식이 뭘까요?
김치요.
네, 김치는 우리 한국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발효 음식 중에 가장 중요한 게 김치예요. 김치가 없이는 밥을 먹을 수가 없어요, 한국 사람들은.
네.
그래서 김치는 굉장히 여러 가지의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오십 가지도 넘어요. 총각김치, 아까 드셨던 동치미, 그 다음에 열무김치, 브로콜리김치, 양파김치 되게 많아요, 김치가. 배추김치, 오늘 담아볼 건 배추김치예요.
자고로 요리는 정갈하게 해야 하는 법. 삼 인방 대장금으로 변신하는데요.
스프레이를 뿌려야 되려나? 스프레이를 뿌려야 되려나 보다.
김치 담, 담기려면 이거 꼭 입어야 돼요.
음, 한국은 앞치마를 꼭 이렇게 요리를 할 때는 꼭 앞치마를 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아유, 이렇게 구겨.
네. 아, 예뻐요.
귀엽다.
음.
귀엽죠?
잘, 잘, 잠깐만요. 그렇게 묶으면 안 돼.
아, 그래. 네.
귀여워졌어요.
이거는 우리 대장금, 대장금 영화 봤죠?
갑자기 이미지가 멋있는 남자에서 원피스 너무 잘 어울려요.
그죠?
이렇게 해야지.
음, 근데 구겨졌네.
아,
요, 요거를 동그랗게 이렇게 채를 썰어도 돼요.
네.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럼 요게 가지런하고 사이즈가 같겠죠?
역시 전문가.
알았죠? 예? 이렇게 해서 채를 쓸 거예요.
도전.
예, 요것도 이렇게 해보고, 음,
네. 역시 도전.
아, 생각하면.
잘 자르고 있네요.
아, 어, 너무 얇아요.
잠깐만, 이렇게 하면 여기서 칼이 넘어질 수 있어요. 이거 두꺼우니까. 이해가 되죠?
네.
그리고 여기로 하지 말고 이렇게 여기로.
음.
칼을 여기보단 요 뒤가 나요. 그죠?
네, 네.
응. 손, 손 조심. 아, 예쁘게 썰고 잘하시네, 저쪽.
음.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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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쌀풀.
아,
다시마하고 무하고 우린 무를 찹쌀풀을 써. 응, 응. 고춧가루도 몇 개 할 건지, 예, 적당히.
적당한
이렇게.
두 개. 두 개. 두 손.
생강. 이런 다음에 새우젓, 새우젓,
생강.
네.
새우젓. 이렇게 해서 버무려 보세요.
아우.
이거 재밌다.
네.
다 떨어져요.
그
어, 양념이 다 떨어져요.
네, 떨어져요. 맞아요.
이제 네.
잘하고 계시는데, 네, 꼼꼼하게 잘하고 계십니다.
네.
뭐 어렵
아니, 잠깐만. 얘를 반으로 접고, 얘를, 예, 얘를, 얘를, 몸을, 얘를 반으로 접고, 얘는 그냥 놔두고, 음, 두 입은 놔두고.
반으로. 네, 이거 이거. 아, 알겠습니다. 이거 반으로.
그렇죠.
네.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얘를,
다음에
예, 또 얘를,
하나, 네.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 찢었어요.
잠깐. 얘를 또 이렇게.
네.
이렇게 선생님 보시면
아,
어,
초등학생.
이렇게 해서, 그래도 엉성하게 됐네.
숨겨, 숨겨.
<laughs>
음.
완벽하죠. 네.
이게, 이게. <laughs>
네.
와, 너무 예쁘게 약 세수하고 있는 느낌.
음. 네.
식구
아주 차분하게 잘하고 계시네.
진짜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묶어야 되겠죠.
이러, 이걸 빼고요.
음. 두 개는 놔둬야지, 양쪽으로.
네.
네.
아니.
이렇게. 음, 잠깐만.
본인이
아. 아우, 잘했어요. 맛있게 생겼어요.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김치 만들기. 그래도 제법 맛있게 보이는데요. 모두 수고했어요.
자, 여러분들이 만든 김치 한번 맛을 보도록 할게요.
네.
네.
뜯어서, 응?
음, 맛있어.
본인이 만들었으니까.
음, 어, 맛있네요.
아,
맛있죠?
응.
응. 아,
너무 커서 못 먹겠네.
선생님, 근데 김치가 한국의 대표적인 그런 음식이잖아요.
네.
그게 왜 대표적인 요리인지 혹시 알 수 있을까요?
그 우리는 사계절이 뚜렷한 나라예요. 그래서 이제 겨울에는 김장김치가 큰 행사이기도 하죠.
네.
그래서 어떤 서양처럼 뭐 드레싱을 먹는 나라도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소금에 절여서 저장을 해서 발효를 해서 먹는 음식이에요. 그래서 이 우리나라는 김치가 꼭 있어야 돼요, 상에는. 그러니까 이제 발효해서 먹는 김치죠, 유일하게. 그래서 삼 년도 발효시키고 오 년도 발효시키고. 어, 그래서 이 김치는 아마 한국인에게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김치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를 어떻게 했지?
난생 처음 만들어본 김치.
음.
김치 안에 든 한국인의 지혜까지 엿보니 그 맛이 더욱 감칠납니다.
<laughs> 음, 냠. 음.
그동안에 우리 한국 전통 음식을 많이 만들어 보고 또 먹어도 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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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는 여러분들의 느낌대로, 느낌으로 어, 요리를 만들 음식들이 저기 각각 하나씩 있습니다. 자, 저쪽으로 자리를 옮기셔서 서 주셨으면 합니다.
어. 아유, 와, 미션이에요? <laughs> 어.
미션이 담긴 장독을 고르는 삼 인방.
네.
바꿀래요? 아이, 어휴.
그래, 그래.
그래. 뭘까, 뭘까?
뭘까요?
진짜 궁금하다.
지금 볼 수가 없어.
어, 냄새 나는데?
아,
각자 마음에 정한 요리들 앞에 서 계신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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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럼.
그럼 뚜껑을 열어서 음식을 확인해 보시죠.
제가 만들어야 할 음식은 불고기입니다.
음, 제가 만들어야 되는 음식은 잡채예요.
나올까? 어? 제가 만들어야 할 음식은 비빔밥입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한국 전통 음식을 외국인들의 입맛에 맞게끔 여러분들 느낌으로 잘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노력하겠습니다.
열심히 할게요.
С бибимпапом, как вы думаете, нормально получится?
세계인을 위한 비빔밥 탄생에 도전한다. 샤흘로.
와.
네, 아까보다 색깔이 좀 예뻐졌죠?
네.
특별한 고추장부터 우즈베키스탄에서 건너온 특별 재료 공수까지 샤흘로의 도전이 공개됩니다.
일단 호박부터. 너무 높아? 아! 어떻게 될까? 너무 많지 않을까요?
오빠 만들었는데 이거 먹었어.
이거, 이거, 이거?
이걸로 만들었어.
저래? 만들어 보는 거는 힘들, 조금 힘들긴 할 것 같아요. 그 약간 보이기에는 쉽지만 그건 하나하나씩 다 자기 조리법이 있으니까.
그냥 후추.
그럼 통후추 넣어.
오케이. 약간, 약간.
약간, 응.
깨, 깨 있어? 아, 물엿, 물엿 있어? 그거, 그거 물, 물엿이야?
응, 요리당? 응.
요리당 물엿이야?
양파 갈아야 돼.
양파 갈아야 돼?
어.
양파 갈, 아, 갈, 갈.
아니, 갈아야 된다고.
있어. 블렌드 있어. 있잖아.
썰어서, 썰어서.
응.
해볼만 하시겠어요?
아, 네, 그냥 다, 네. 재료만 있으면
근데 양파.
아, 진짜 맛있게 만들 것 같아.
전 세계인이 좋아하는 대표 한식 불고기. 그 완벽한 맛에 색다른 아이디어를 더한다. 하지만 시작부터 난관인 가브리엘의 무한도전.
책 두 권 사는데 불고기 만드는 법 없어요. 둘 다.
그 다음에 참기름. 참기름 하나. 다른 거 다 자신 있는데 이거만 모르겠어요. 다, 다 만드는 것 같은데? 하, 걱정 많이 했죠. 왜냐면 이탈리아 음식 만들어야 되면 우리나라 음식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자신감 있어요. 익숙감도 뭐 맛 같은 거 다 아는데 한국 음식 하다 보니 아무리 봐도 게다가 한국 분이 드셔봐야 됐잖아요. 그래서 그거 제일 긴장했어요.
그 얘가 배 들면서 좀 싱거웠어요.
아, 이거 완전 어디 어디 가야 돼? 아, 괜찮을걸요? <laughs> 안 무서운데 이것보다 더 가까이 좀 있기 싫어요.
해산물 잡채를 만들기 위한 라우라의 도전까지 모두 기대해주세요.
너무 좋아요. 음.